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히로시마 vs 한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모리시타는 안정적인 제구와 다양한 구종구사를 바탕으로 지난 시즌 팀 내 에이스 역할을 소화했으다. 직구와 슬라이더의 조합으로 낮은 존을 집중 공략하며 볼넷 허용이 적고 경기 운영 능력도 뛰어난 편이다. 홈 경기에서는 특히 피안타율과 피장타율이 낮아지고 초반 이닝부터 리듬을 잘 타는 스타일이다. 타선은 중하위 타순까지도 출루 기여도가 높으며 집중력 있는 득점 생산 구조가 강점으로 평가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무라카미는 신예 투수로 빠른 구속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무기로 삼고 있지만 이닝 소화와 피홈런 관리에서 기복이 있다. 경기 초반에는 위력적인 피칭을 하지만 삼십사 회 이후 제구 흔들림과 볼넷 허용이 잦아지는 경향이 뚜렷하다. 시범 경기에서도 탈삼진 능력은 좋았지만 피안타율과 피장타율이 높아 장타 허용 위험이 존재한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있으나 상하위 타순 간 연결이 원활하지 못하며 득점 루트가 단조로운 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히로시마 승. 히로시마는 모리시타의 홈 강세와 함께 타선의 출루 능력이 돋보이는 경기 운영이 가능하다. 한신은 무라카미의 투구 내용이 불안정하고 타선의 연계력이 떨어지는 구조라 중후반 흐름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 전력 구성과 경기 운영 측면에서 히로시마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인다. 이 경기 세이부 vs 니혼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이마이는 위력적인 직구와 커브 조합으로 탈삼진 능력이 뛰어난 우완 투수다. 지난 시즌 이닝 소화와 피홈런 억제 능력 모두 준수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는 제구 안정감이 더 높아지는 편이다. 슬라이더의 제구가 정교해 스트라이크 카운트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기 유리하며 위기관리 능력도 안정적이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다소 약하지만 상하위 타순에서 골고루 출루가 가능해 점수를 쌓는 운영이 가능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카네무라는 젊고 빠른 볼을 던지는 신예 투수지만 아직 제구와 경기 운영 능력은 미완성 단계다. 시범 경기에서는 삼십사 이닝 소화가 고작이었고 변화구 제구가 불안정해 스트라이크 마이너스 볼 비율이 좋지 않다. 초반 구속은 위력적이나 피안타와 볼넷이 겹치는 구간에서 급격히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타선은 장타력보다는 스몰볼과 기동력 위주의 구조지만 중심 타선의 결정력 부족으로 득점 루트가 제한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세이부 승. 세이부는 이마이를 중심으로 한 안정적인 선발 운영과 타선의 출루 밸런스를 통해 점진적으로 경기를 가져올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니폰햄은 카네무라의 실전 적응도가 떨어지고 득점 루트가 제한적인 구조라 초반부터 밀릴 가능성이 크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세이부가 선발과 타선의 안정성을 앞세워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삼 경기 요미우리 vs 야쿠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고는 엔피비 정상급 우완 투수로 직구와 포크볼의 조합을 통해 타자들을 압도하는 피칭 스타일을 구사한다. 이닝 소화력이 매우 뛰어나며 경기 후반까지도 구속 유지와 커맨드가 안정적이다. 홈 경기에서는 피오피에스가 낮아 위기 관리 능력까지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실투 비율도 적은 편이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과 중하위 타순의 출루율이 조화를 이루며 집중력 있는 득점 루트가 다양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오쿠가와는 부상 복귀 이후 구위 회복에 집중하고 있지만 아직은 이닝 소화와 제구 안정성 면에서 불안 요소가 남아있다. 시범 경기와 복귀전에서 삼십사 이닝 이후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피안타율이 상승하는 구간이 명확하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있지만 하위 타순과의 연결고리가 약해 득점 루트가 단조롭다. 또한 외야 수비와 주루 과정에서 실책이 자주 발생해 경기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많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미우리 승. 요미우리는 토고의 완성도 높은 피칭과 안정적인 타선 밸런스를 통해 초반부터 경기를 장악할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야쿠르트는 오쿠가와의 제구 불안과 공격 연결력의 한계로 인해 상대 마운드에 눌릴 가능성이 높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과 안정성 면에서 요미우리가 확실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사 경기 요코하마 vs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즈마는 정교한 제구력을 앞세운 좌완 정통파로 직구와 커브의 완급 조절이 뛰어난 투수다. 지난 시즌 피오피에스가 리그 상위권 수준으로 낮았으며 홈 경기에서 특히 삼진 마이너스 볼넷 비율이 좋고 실투가 적다. 타선은 상위 타순의 출루율과 중심 타선의 찬스 처리 능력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점수 생산 루트가 명확하다. 하위 타순에서도 꾸준히 출루를 시도하며 단타 중심의 연결 플레이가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다카하시는 묵직한 직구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가지만 제구 불안과 높은 피안타율이 단점으로 지적된다.
시범 경기에서는 초반 제구가 흔들리며 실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이 자주 있었고 변화구 완성도도 부족한 편이다. 타선은 리그 최하위권의 장타 생산성을 보이며 단타 위주의 타격으로 대량 득점이 어려운 구조다. 특히 주루사나 병살타가 자주 나오면서 공격 흐름이 자주 끊긴다는 약점도 여전히 존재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코하마 승. 요코하마는 아즈마의 정교한 피칭과 상하위 타선의 출루 균형을 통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반면 주니치는 타선의 장타력 부족과 다카하시의 제구 불안이 맞물리며 흐름을 내줄 가능성이 크다. 전체적으로 선발 마이너스 타선 마이너스 운영 측면에서 요코하마가 확실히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경기다. 오 경기 오릭스 vs 라쿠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미야기는 안정적인 제구와 경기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꾸준한 이닝 소화력을 보여주는 좌완 투수다. 직구, 체인지업, 슬라이더의 구사 비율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며 좌타자 상대로도 강한 모습을 보인다. 특히 홈 경기에서 피안타율과 피장타율 모두 낮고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타자와 승부를 이어가는 능력이 인상적이다. 타선은 중장거리 타격을 중심으로 하위 타순까지 출루 기여도가 높아 연계 득점이 가능한 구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하야카와는 빠른 직구와 낮은 존 제구력이 강점이지만 체력 소모 이후 구위 저하가 뚜렷한 유형이다. 이닝 중반 이후 피안타와 볼넷이 겹쳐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자주 나오며 장타 허용률이 점차 높아지는 흐름을 보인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유지되고 있으나 상하위 타순 간 연결이 끊기며 찬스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편이다. 또한 상대가 좌완일 경우 타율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 약점을 보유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오릭스 승. 오릭스는 미야기의 안정적인 피칭과 타선의 득점력 균형을 통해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전력을 갖췄다. 반면 라쿠텐은 하야카와의 후반 흔들림과 좌완 상대 약점이 겹칠 경우 역전 흐름을 만들기 어렵다. 전체적인 투타 밸런스에서 오릭스가 확실히 앞서는 경기로 예상된다. 육 경기 소프트뱅크 vs 지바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리하라는 풍부한 실전 경험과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춘 우완 투수로 안정적인 제구와 위기관리 능력이 강점이다. 직구와 체인지업, 투심 패스트볼을 조합해 타자 타이밍을 뺏는 피칭이 특징이며 장타 허용률이 낮은 편이다. 홈 경기에서는 특히 슬라이더의 제구력이 향상되며 초반 이닝 실점 억제력이 높아진다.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과 하위 타선의 출루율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활용할 수 있는 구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오지마는 좌완 특유의 낮은 릴리스 포인트를 활용해 변화구 중심으로 타자와 승부하는 스타일이다. 그러나 직구 구속이 떨어지고 한 경기 내에서 구위 기복이 크며 볼넷 허용률이 높은 편이다. 시범 경기에서는 실투가 많아 장타 허용이 자주 발생했고 특히 우타자 상대로 피오피에스 수치가 높게 나타났다. 타선은 단타 중심의 조합이며 중심 타선에서의 결정력이 떨어져 득점 루트가 제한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소프트뱅크 승. 소프트뱅크는 아리하라의 노련한 피칭 운영과 타선의 집중력 있는 연결 플레이를 통해 경기 전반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반면 지바롯데는 오지마의 제구 불안과 타선의 장타력 부족으로 인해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높다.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투타 밸런스와 경기 운영 능력에서 소프트뱅크가 명확한 우위를 보일 전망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